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내용은요. 조세금융신문 기사입니다. 음, 고혈압 같은 기저질환이 있던 환경미화원 분이 근무 후에 뇌출혈로 돌아가셨는데 법원이 업무상 재해가 아니라고 본 사건이에요. 네, 이게 왜 그렇게 판단이 나왔는지 그 핵심 쟁점하고 근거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천칠 년부터 환경미화원으로 일하신 분인데요. A씨라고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칠월에 그 근무를 마치고 휴게실에서 쓰러지셨어요. 그리고 사흘 뒤에 뇌내출혈로 결국 돌아가셨습니다. 유족들은 당연히 이게 업무상 재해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근로복지공단 그리고 법원까지도 이걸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 음, 왜 그랬을까요? 먼저 사건의 기본적인 내용부터 좀 짚어보죠. 그러니까 A씨는 십삼 년 넘게 환경미화원으로 일하셨고요. 이천이십 년 칠월 근무 끝나고 바로 쓰러지셔서 사흘 뒤 뇌내출혈로 사망. 유족이 업무 때문이라면서 근로복지공단에 유족급여랑 장애비를 청구했는데 어, 공단에서 안 된다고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행정소송까지 간 겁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서울행정법원이 유족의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기각을 한 거죠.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거였어요. 고인의 업무와 사망 사이의 그 상당 인과관계, 이걸 인정하기 어렵다.
상당 인과관계요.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네. 그러니까 법원이 보기에 이게 업무 때문에 돌아가셨다고 볼 만큼 직접적이고 좀 중요한 원인이 되었다. 이런 연결고리가 부족했다는 뜻입니다. 그냥 단순히 뭐 근무하다가 혹은 근무 직후에 쓰러졌다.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.
아하, 그렇군요. 그럼 법원은 뭘 더 중요하게 봤나요?
법원이 주목한 건 A씨의 그 개인적인 건강 상태였습니다. 거기다가 이제 건강검진 기록을 보면요. 음주 이력이 상당했습니다. 기록을 보니까 적어도 이천십일 년부터 고혈압, 또 이상 지질혈증, 간장질환 의심 소견 이런 게 계속 발견됐어요. 근데 좀 안타까운 건 병원 진료를 받았다거나 약물 치료 같은 관리를 했다는 기록은 확인이 안 됐습니다.
관리가 제대로 안 됐군요.
네, 일주일에 평균 사 일에서 많게는 칠 일까지 하루에 소주를 뭐 한 병에서 여덟 병까지도 마셨다는 기록이 있고요. 또 이천십일 년 기준으로 이미 삼십오 년 넘게 하루에 한 열다섯 개비 정도 담배를 피워오신 그런 이력도 있었습니다.
와, 음주 흡연 이력이 정말 상당했네요. 바로 이 지점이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은데요. 법원이 이 진료 기록 감정에, 그러니까 의사의 소견을 아주 결정적인 근거로 삼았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 감정의 의견이 아주 중요하게 작용했는데요. 의견 내용이 이랬습니다.
고인의 오랜 음주, 흡연력을 고려하면 업무와는 별개로 기존 질병이 자연적인 경과에 따라서 악화돼서 뇌내 출혈로 사망했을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본 거죠.
아, 그러니까 업무가 직접적인 원인이라기보다는 원래 가지고 있던 건강 문제나 생활 습관, 이게 더 컸다, 이런 판단이네요.
그렇죠. 게다가 이제 법원이 A씨의 근무 시간을 따져봤는데 이게 법적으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과로로 인정되는 기준에는 미치지 못했다. 이 점도 지적을 했습니다.
네, 근무 시간 자체는 과로 기준 미만이었다.
네. 이런 상황에서 이제 뇌출혈이 발생했다는 건 어, 업무 강도보다는 A씨가 원래 가지고 있던 위험 요인들, 그러니까 고혈압, 음주, 흡연 이런 것들이 발병에 훨씬 더 직접적인 영향을 줬을 가능성이 크다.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.
음, 그렇군요.
맞습니다. 그래서 이 판결을 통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요. 이 산재 인정 과정에서 업무와 질병 사이에 인과관계를 증명하는 게 얼마나 좀 까다로울 수 있는지, 특히 이제 개인의 어떤 기저질환이나 생활 습관 같은 변수가 클 때는 더 그렇다는 점을 보여주는 거죠.
그렇죠.
여기서 이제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. 개인의 건강 문제하고 업무 환경, 이 둘 중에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어야 하는가, 그 기준은 뭘로 삼아야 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.
정리를 해보자면 법원은 A씨의 사망 원인을 판단할 때 환경미화원이라는 업무의 어떤 육체적인 부담, 이것보다는 고혈압이나 이상지질혈증 같은 기저질환 관리가 안 된 부분, 그리고 아주 장기간의 과도한 음주와 흡연, 이런 개인적인 요인이 더 결정적이었다고 봤다는 거네요. 자, 이 사례가 여러분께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? 어, 아무리 우리가 생각하기에 힘든 일을 하더라도 건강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게 법적으로 업무 때문이라고 인정받으려면요. 그 직접적인 연결고리를 아주 명확하게 증명해야 하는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네. 마지막으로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. 이 판결은 결국 우리에게 묻는 것 같아요. 업무 환경에 원래 있는 위험하고 또 개인이 자기 건강을 관리해야 할 책임, 이 사이의 경계를 어디에 두어야 할까? 특히 A씨처럼 기존에 좀 건강 위험 요인을 가진 근로자가 업무 중에 안타까운 사고나 질병을 겪었을 때 그 보상 기준을 어떻게 정하는 것이 개인에게도 또 사회 전체적으로도 좀 공정하고 균형 잡힌 접근일까? 이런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